그 목회자로서 저 자신에게 이제 영향을 끼친 분들이 참 많은데요. 그 중에 한 분이 그 디이 호스트 선교사라는 분이 있습니다. 이분은 그 중국 내지 선교회라고 그 당시에 그 세계에서 가장 큰 선교단체 중에 하나였습니다. 그 내지 선교회 이 대 총재로 섬긴 분인데요. 그 중국 내지 선교회 일 대 총재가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입니다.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 하면은 뭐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고 그렇게 불리울 만큼 대가인데요. 그 대가의 후임으로 부임했다는 것도 참 이분이 뭐 대단한 분이구나 그렇게 짐작할 수가 있고요. 또 그것도 대단한데 이분은 그 내지 선교회 이 대 총재로 부임한 이후에 무려 삼십오 년 동안 그 총재 역할을 계속했다는 겁니다. 그만큼 신뢰를 얻었다는 뜻 아닙니까? 그 제가 이분을 참 마음에 그 담고 있는데 막 이렇게 큰 일을 해서 제가 어 마음에 담는 게 아니고요. 이분이 가진 참 아름다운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. 이분의 첫 번째 아름다움이 뭐냐 하면은 이 호스트 선교사는 그 지속적인 성장을 이룬 인물이었다. 이걸 참 담고 싶습니다. 사실 이분이 처음부터 그렇게 눈에 띄는 거목은 아니었습니다. 그 이분의 삶을 그 기록해 놓은 잊히기 위해 산 사람이라는 그 소책자에 보니까요, 이 젊은 시절에 그 중국 내지 선교회 멤버로 이제 가입을 하려고 할 때에 일어났던 어떤 그 에피소드를 거기 담고 있더라고요. 이제 회원으로 가입하려니까 굉장히 신실한 단체다 보니까 또 회원 자격도 굉장히 엄하게 살폈던 것 같아요. 거기에 이제 주변 사람들의 평가도 다 조사를 하는 게 있었는데, 아, 거기 보니까 이 호스트 선교사님에 대하여 젊은 시절입니다. 이분을 잘 아는 분의 평가가 아, 별로 긍정적이지를 않아요. 그 문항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. 질문. 이분은 가르치는 능력이 있습니까? 대답. 잘 모르겠음. 잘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음. 그 다음 질문. 이분은 신중하고 잘 참는 성격입니까? 대답. 잘 모르겠음. 부르심을 받은 자리에서 인내심을 길러야 할 것으로 생각됨. 그 다음 질문. 이분은 힘이 있고 진취적입니까? 대답. 그랬으면 좋겠음. 선천적으로는 진취적인 것 같지 않음. 그 다음 질문. 이분은 성경 지식이 풍부합니까? 대답. 꽤 알고 있음. 그러나 그는 어린 기독교인임.
아, 누가 평가했는지 몰라도 정말 신랄합니다. 이게 이걸 보니까 이 젊은 시절에는 뭐 그렇게 성실하지도 않았고 여러 가지 좀 부족한 게 많았던 분 같아요. 그랬는데 이분이 그로부터 이십오 년이 지난 이후에 그 단체의 총재로 선출이 되었고, 그리고는 무려 삼십오 년 동안 그 총재 역할을 계속했다는 건 뭘 의미하겠습니까? 참 시작은 그렇게 눈에 띄는 게 없고 모자라는 게 많았지만 이분은 지속적인 성장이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? 계속 성장이 있었다. 이게 참 제가 그 부러운 대목이고요. 그런가 하면 제가 이 호스트 선교사와 관련해서 또 하나 주목하는 게 뭐냐 하면은, 아까 여러분 그 호스트 선교사의 삶을 다룬 그 소책자 제목이 뭐라 그랬습니까? 잊히기 위해 산 사람. 왜 이 제목을 이렇게 지었을까 하니까요, 이게 바로 주변 사람들이 평가하는 이 호스트 선교사의 가장 강력한 특징이라는 겁니다. 실제로 그 호스트 선교사 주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이분을 평가하는 그 글을 제가 그 책에서 봤는데요. 이분을 어떻게 평가하느냐, 이렇게 말합니다. 그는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자기는 잊히도록 살았습니다. 그래서 책 제목이 잊히기 위해 산 사람, 이렇게 잡은 겁니다. 제가 지금도요, 그 얇은 소책자예요. 그 소책자를 제 서재에 손 닿을 수 있는 가까운 데 두고 한 번씩 제목을 꺼내봅니다. 잊히기 위해 산 사람. 왜 제가 한 번씩 제목을 꺼내볼까요? 저는 이게 잘 안 됩니다. 저는 잊히고 싶지 않고요. 아, 저는 많은 사람들이 저를 기억해 주는 게, 아, 저는 참 좋습니다. 그러나 정답은 알거든요. 내 본능은 미숙해서 그렇지만 결국은 저도 주의 종으로서 저는 잊혀지고 제가 전한 그리스도만 기억나는 이것이 정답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이분을 마음에 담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제가 그래서 정말 이 잊히기 위해 산 사람이라는 걸 계속 묵상하다 보니까 저도 하나 결심한 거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은퇴할 때 나는 은퇴식 안 하겠다. 뭐 은퇴식 하는 게 나쁘다는 뜻 아닙니다. 자꾸 비교해서 이런 걸 들으시면 안 되고요. 저는 저 스스로에게 그렇게 적용한 겁니다. 어차피 잊혀지는 게 목표인 인간인데 뭐 그냥 마지막 그 예배 딱 마치고 그렇게 하고 뭐 깔끔하게 그냥 사라지면 좋겠다, 이제 그런 마음으로 이제 은퇴식 안 해야 되겠다. 그리고 뭐 이건 또 너무 좀 아직도 어머니가 살아 계시는데 이런 말이 경솔하긴 하지만 예전에 한때는요, 아 저는 진짜 마지막 이제 은퇴를 앞둔 마지막 예배, 마지막 설교하다가 죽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한 적도 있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그때는 좀 젊을 때니까 또 뭐 이런 과격한 생각을 또 했던 것 같아요. 정답을 아니까요. 나는 잊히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고 그리스도는 기억에 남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평생을 섬겼다는, 이걸 제가 이 호스트 선교사에게 다 영향을 받은 것들이거든요. 제가 이분에게서 배우는 게 뭐냐 하면은, 이렇게 자기 내면의 그 탐심, 이, 이 내가 뭘 어떻게 해보겠다는 이런 욕심이 이게 자꾸 사라져 갈 때에 이게 막 주님만 행복하고 자기는 불행한 게 아니에요. 제가 손톱만큼이라도 이거를 제가 그 연습을 해보면 항상 느끼는 게, 이렇게 비우고 이렇게 자꾸 내 안에 있는 욕심을 죽여나갈 때 그게 내 행복이더라는 겁니다. 제가 왜 오늘 그 설교를 이렇게 시작하는가 하면은, 오늘 살펴볼 그 게하시라는 인물, 이 게하시는요, 그 호스트 선교사와 정반대의 길을 걸어갔다. 그러면은 뭐 딱 맞는 이야기입니다. 이 부분을 오늘 좀 이제 나눠보려고 하거든요. 성경에 보니까 이 저 게하시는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이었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. 게하시에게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첫째, 성장이 없었습니다. 저는 우리 후배 목사님들한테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. 우리 목회자들 중에 제일 불쌍하고 제일 비참한 사람이 누군지 아느냐? 본게 없는 사람이다. 뭐 그럼 뭐 목회자만 그렇겠습니까? 이게 본게 없는 사람이 이게 제일 불쌍해요. 그런 면에서 저는 정말 뭐 하나님 앞에서 저는 복을 덩어리로 받은 사람입니다. 저는 옥한흠 목사님을 보았거든요. 만 십 년 동안 그분의 목회를 제가 봤거든요. 본게 있는 사람이에요. 그랬더니 교회를 딱 개척하고 보니까 그냥 뭐 목사님 하던 대로 제가 하는 거예요. 일부러 뭐 그러려고 한 게 아니에요. 뭐 본게 그게 다니까. 제자 훈련 도입하고 그 목사님 하시던 대로만 따라했더니 한 번도 교회가 혼란 없이 그렇게 잘 가는 걸 제가 너무 감사하게 여기까지 걸어온 거거든요. 그런 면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 본게 없는 사람이에요. 근데 제가 그 교역자들한테 덧붙이는 이야기가요, 이렇게 본게 없는 사람도 불쌍하지만 더 불쌍한 사람이 있습니다. 봐놓고 영향을 못 받은 사람이에요. 그거 다 봐놓고 이렇게 가면은 되는구나, 그 영향을 못 받은 사람. 이 게하시가 바로 딱 그런 사람 아닙니까? 게하시는 본게 있는 사람이에요. 당대 최고의 선지자, 청렴하고 정직하고 참 영혼에 대한 긍휼과 사랑이 있었고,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고 다 갖춘 인물이 당대의 인물 엘리사 선지자인데, 게하시는 그를 눈앞에서 지켜본 사람이거든요. 아까 우리말 성경으로 게하시를 엘리사의 사환이라고 그렇게 번역했지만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요, 이 게하시는 엘리사의 수석 제자 역할을 했다, 그렇게 보면 됩니다. 결정적일 때는 항상 게하시를 데리고 가는 그런 모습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거든요. 다 봤단 말이에요. 영향을 못 받는 겁니다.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 게하시는 그 성장이 없었던 인물, 이게 첫 번째 가슴 아픈 그의 특징이고, 두 번째 특징이 뭐냐 하면은요, 탐욕. 탐욕이 그의 성장을 가로막은 인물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게하시입니다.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이제 나병에 걸려 고통당하던 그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가서 엘리사 선지자의 처방을 따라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제 고침을 받습니다. 그랬더니요, 그렇게 하고는 그냥 막, 막, 막 너무 기분 좋을 때 그럴 수 있잖아요. 막 인사고 뭐고 그냥 막 빨리 내 우리 아람으로 돌아가가지고 내 이거 자랑해야 되겠다. 이게 범하기 쉬운 인간의 모습인데 나아만 장군은 그러지 않았습니다. 얼마나 감사를 표하는지 그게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입니다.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, 이게 중요합니다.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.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. 여러분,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고요. 그리고 가을은 감사의 계절이에요. 우리가 남겨야 될 가장 큰 결실은 감사의 결실입니다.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늘 배은망덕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? 난 제일 두려운 게 그거예요. 이 감사를 잃어버린 이 시대에, 감사를 잃어버린 시대에 영향을 받고 살고 있는 건 아닌가. 교회에서 보면은요, 감사를 잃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. 우리나라 말 가운데 되게 참 그, 그 좀 슬픈 말이 있잖아요. 뭐 화장실 뭐 들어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르고, 이 감사를 잃어버린 그 현실을 그 비꼬는 말 아닙니까? 감사가 없습니다. 이 나아만 장군은 돌아서서 자기를 이렇게 그 고쳐준 그 엘리사 선지자에 대하여 뭐 얼마나 엄청난 예물을 그에게 가져왔겠냐고요. 그랬더니요, 엘리사 선지자가 뭐 어떻게 보면 좀 너무 뭐 이게 너무 고지식한 거 아닌가? 뭐 너무 냉철해요. 냉정합니다. 단호하게 그거를 거절합니다. 십육 절이요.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. 그랬더니 이제 그 다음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. 뭐 복잡한 얘기 없습니다.
이거 내가 내 힘으로 고쳤나? 왜 나한테 왜 이런 거 갖고 오느냐고. 사실 그 다음 구절을 보면은요, 어떤 마음으로 거절했는지 이게 얼마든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. 나아만 장군이 어떤 고백을 하느냐 하니까, 이제 내가 참 신을 알았다. 내가 참 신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다른 신 말고 여호와만 내가 섬기겠다고, 그분만 경배하겠다, 이런 고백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생략된 많은 내용들이 있었을 텐데, 엘리사의 그 선물을 거절하는 중심이 아까 그 호스트 선교사의 마음과 똑같아요. 이 치기 위해 산 사람, 내가 주목받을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왜 나한테 와서 이러느냐고. 하나님이 하셨다고. 하나님께서 이런 그 엘리사 선지자의 마음을 참 기쁘게 받으셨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근데 그 아까 그 수석 제자와 같은 역할이었다는 게하시가 옆에서 그거 다 봤잖아요. 어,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그랬는데 못 견디는 겁니다, 이 게하시가. 아니, 왜 저 선물을 안 받아? 아니, 왜 안 받느냐고. 그게 바로 이제 그 열왕기하 오 장 이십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. 이 게하시의 막 불타는 마음을 한번 느껴보십시오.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, 그 대놓고는 말을 못하고 스스로 이르되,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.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. 여러분, 사람이요, 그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우리 몰라요. 우리는요, 껍데기밖에 못 봐요. 그리고 보여주는 것밖에는 못 봅니다. 근데 여러분, 그 내면의 탐심이 도사리고 있던 게하시인데요, 그것이 결정적인 순간에는 감추어지지가 않는 겁니다. 그게 오늘 본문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나아만 장군을 막 뒤쫓아갑니다. 이십일 절부터 보십시오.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. 그 다음 보세요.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. 여기서 여러분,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교훈 하나 얻어야 되는데요. 여러분, 탐심은 거짓을 낳는다는 거예요. 탐심이라는 아비가 거짓이라는 자식을 낳아요. 저희 교회의 직원들을 보면은 참 귀한 직원들이 많습니다. 심지어는요, 예전 그 앞에 직장에서 받는 월급보다 훨씬 적은 경우인데도 우리 교회로 와서 그렇게 그 직원으로 섬기는 교역자들이, 저 직원들이 좀 있거든요.
그 대화를 나누어 보면은, 아니 왜 그 월급 많이 주는 직장을 두고 그렇게 교회 직원으로 왔느냐 물으면 딱 한 가지를 공통적으로 얘기합니다. 너무 마음이 힘들었다는 거예요. 자꾸 이중장부 쓰라 그러고, 자꾸 가짜 영수증 만들으라 그러고, 뭐 모든 뭐 회사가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이제 이 직원이 다닌 직장은 그랬나 보죠. 그래서 너무 괴로웠다는 거예요. 근데 교회에서는 그냥 이런 갈등 없이 투명하게 하니까 뭐 월급 좀 적게 받아도 난 지금이 만족스럽습니다. 탐욕이 거짓을 낳아요. 주님으로 채워지면 내 안에 탐욕이 힘을 쓸 수가 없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